안녕하세요, jman입니다. 로또 천백십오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복귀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장기 출연 일곱 수입니다. 저번 주에는 사십이 주에 도전한 네 가지 모두 한 수씩 모두 출연을 했습니다. 중복수에서 삼십팔 번이 나왔고 싱글번호에서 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보너스볼과 하나 큰 이웃수에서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 작은 이웃수에서는 팔십칠 회기에 삼십팔 번 출연했고요. 징검다리 패턴에서는 육백육십구 회에 삼십삼 번과 삼십팔 번 출연했죠. 회기 분석에서도 오백팔십칠 회기에서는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출연했습니다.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에서는 십일 회기에 십 번, 백팔십구 회기에 삼십이 번, 삼백구십오 회기에 십구 번, 사백육십일 회기에 삼십팔 번, 오백사십이 회기에 삼십삼 번과 보너스볼 삼 번, 육백사십 회기에 삼십삼 번, 육백칠십육 회기에 삼십팔 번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에서는 삼 끝 출연을 했고요. 두 번째 패턴에서는 이 끝 출연을 했습니다. 출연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에서는 삼 끝이죠. 출연을 했고요. 두 번째 패턴에서는 칠 끝인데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끝수에서는 잘 맞지가 않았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천백십오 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 출연 일곱 수입니다. 사십삼 주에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에 사십사 주에 도전합니다. 번호는 사 번, 육 번, 칠 번, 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사 번입니다. 항상 그랬듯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이 첫 주가 되겠습니다.
칠월, 팔월 윗번호와 한번 비교해 보면서 쭉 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사십삼 주간 연속해서 한 수 이상씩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번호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번호는 사 번, 육 번, 칠 번, 십이 번, 십육 번, 이십육 번, 사십사 번입니다. 이건 역시 사십삼 주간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사십삼 주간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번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번호는 칠 번, 십이 번, 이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입니다. 이것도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십삼 주간 한 번도 빠지지 않았죠. 그럼 네 번째 번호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째 번호는 십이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입니다. 이건 역시 사십삼 주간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십삼 주간 연속해서 출연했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이와 같습니다. 저번 주에는 중복수들 중에서 삼십팔 번 이렇게 출연을 했고, 싱글 번호에서는 십육 번이 출연을 했었죠. 이번에도 중복수 일곱 수 중에서 한 수 정도 선택하시고 싱글 번호에서 한 수 정도 선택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보너스볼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는 백이십오 회귀고요. 천구십칠 회부터 시작합니다. 천구십칠 마이너스 회귀 백이십오는 구백칠십이, 그래서 구백칠십이 회의 회차와 보너스 볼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보너스 볼을 가지고 당번 일곱 개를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빼봅니다. 이십육 마이너스 십사는 십이, 삼십삼 마이너스 이십육은 칠, 이런 식으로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빼서 이렇게 옆에다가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뺀 번호들 중에서 당번이 다음 회차에 이렇게 십이 번 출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회차에도 삼 번이 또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에도 이십구 번과 십이 번이 출연을 했고 다음에는 칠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너스 볼로 뺀 번호들이 다음 회차에 연속적으로 당번이 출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다음에 이십육 번, 다음에 십 번과 이 번, 다음에 이십일 번과 이 번, 다음에는 육 번과 십일 번, 다음에는 삼 번, 다음에는 삼십일 번과 이십구 번, 다음엔 칠 번과 십구 번과 이십칠 번, 다음에 십이 번, 다음에 이십이 번, 다음에 삼 번, 다음에 삼십육 번, 다음에 십삼 번, 다음에 십육 번과 십구 번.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구백팔십구 회에 해당하는 번호 십육 번, 십 번, 칠 번, 육 번, 십이 번, 이십삼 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이십삼 번, 십팔 주간 출연하지 않은 번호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웃수 중에서 하나 큰 수를 찾아볼 차례입니다. 회기는 백구십오 회기고요. 천팔십칠 회부터 시작합니다. 천팔십칠 마이너스 회기 백구십오는 팔백구십이, 그래서 팔백구십이 회부터 이렇게 쭉 불러온 것입니다. 팔백구십이 회의 번호들 중에서 하나 큰 수가 천팔십칠 회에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십칠의 하나 큰 수 십팔 번이 천팔십칠 회에 출연을 했습니다. 십의 하나 큰 수 십일 번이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사십일의 하나 큰 수 사십이 번이 당번의 하나 큰 수가 연속해서 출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십 번, 이번에는 육 번과 이십사 번, 이번에는 칠 번과 삼십칠 번, 이번에는 이십이 번과 사십삼 번, 다음에는 이십이 번과 사십 번, 다음엔 팔 번과 십사 번, 다음에 십구 번, 삼십칠 번과 사십 번, 십육 번, 삼 번, 십칠 번, 육 번, 이십이 번과 삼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 번과 삼십오 번, 사십 번, 삼십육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여기서 한 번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삼 번과 칠 번, 다음에 삼십삼 번, 사십사 번과 이십사 번, 다음에 십삼 번과 삼십이 번과 팔 번, 다음에 십 번과 십구 번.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구백이십 회에 해당하는 이의 하나 큰 수 삼 번, 삼의 하나 큰 수 사 번, 이십육의 하나 큰 수 이십칠 번, 삼십삼의 하나 큰 수 삼십사 번, 삼십사의 하나 큰 수 삼십오 번, 사십삼의 하나 큰 수 사십사 번, 이십구의 하나 큰 수 삼십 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번호는 이십칠 번, 이십팔 주간 미출번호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웃수 중에서 하나 작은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회기는 팔십칠 회기고요. 천팔십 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팔십 마이너스 회기 팔십칠은 구백구십삼, 그래서 구백구십삼 회부터 불러왔습니다. 구백구십삼 회에 당번들 일곱 개에 하나 작은 수가 천팔십 회에 십사의 하나 작은 수 십삼 번, 이십사의 하나 작은 수 이십삼 번, 이렇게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십사의 하나 작은 수 이십삼 번이 출연을 했고, 그 다음에는 한 번 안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십오의 하나 작은 수와 삼십구의 하나 작은 수 삼십팔 번이 출연을 했고, 다음엔 십사의 하나 작은 수 십삼 번, 다음엔 십팔의 하나 작은 수와 사십오의 하나 작은 수 사십사 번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이십칠 번, 팔 번과 이십일 번, 십일 번, 삼십칠 번, 여기서도 한번 안 나왔죠? 육 번, 칠 번과 이십육 번, 십 번과 삼십오 번, 칠 번과 십오 번, 팔 번, 이십구 번, 사십 번, 십구 번과 사십삼 번, 십사 번과 삼십삼 번과 삼십오 번, 사십일 번, 사 번, 삼십일 번, 십삼 번, 십삼 번과 이십이 번, 사십 번, 이십일 번, 삼십사 번, 삼 번, 사십 번, 사십사 번, 십 번, 이십사 번, 사십삼 번, 이십사 번, 십일 번, 삼십팔 번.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천이십팔 회에 해당하는 번호, 오의 하나 작은 수 사 번, 칠의 하나 작은 수 육 번, 십이의 하나 작은 수 십일 번, 십삼의 하나 작은 수 십이 번, 십팔의 하나 작은 수 십칠 번, 삼십오의 하나 작은 수 삼십사 번, 이십삼 회 하나 작은 수 이십이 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십칠 번, 십사 주 미출 번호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징검다리 패턴은 한 주 출연하면 다음 주 쉬고 또 한 주 또 출연하면 그 다음 주는 또 쉽니다. 이런 식으로 한 주씩 건너뛰면서 당번이 출연하는 것을 징검다리 패턴이라 합니다. 그럼 천구십삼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구십삼 회에 해당하는 회차는 사백 회입니다. 사백 회에는 사십삼 번이 천구십삼 회에 이렇게 사십삼 번으로 출연을 합니다. 또 한 주 건너뛰고 사백이 회에는 십오 번과 이십이 번, 다음에는 사십 번이 또 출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주 건너뛰면서 당번이 연속해서 출연하고 있습니다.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이 번, 다음에는 삼십칠 번, 다음에는 십육 번과 사십일 번, 다음에는 사십 번과 사 번, 다음에는 사십삼 번, 다음에는 육 번, 다음에는 십삼 번과 이십육 번, 다음에는 십 번과 이십구 번과 삼십일 번, 다음에는 이십일 번, 다음에는 삼십사 번과 십일 번, 다음에는 사 번, 다음에는 사십 번, 다음에는 사십사 번, 다음에는 삼십삼 번과 이 번, 다음에는 삼 번과 이십 번과 이십사 번, 다음에는 삼십삼 번, 다음에 이십 번과 이십육 번, 다음에는 사십사 번, 다음에는 삼십팔 번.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사백사십사 회의 번호 십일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십칠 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이십삼 번, 십팔 주간 장기 미출 번호입니다. 십칠 번은 십사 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회귀 종합 분석입니다. 회귀는 오백팔십칠 회기고요. 천구십이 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구십이 마이너스 회귀 오백팔십칠은 오백오. 그래서 오백오 회부터 불러온 것입니다. 오백오 회에 칠 번이 천구십이 회에 칠 번으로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이십이 번과 삼십 번, 다음에는 사십 번과 사십일 번, 다음에는 삼십사 번, 다음에는 십이 번과 사십삼 번, 다음에는 삼십삼 번과 사십 번, 다음에는 이십사 번, 다음에는 사 번, 다음에는 십이 번, 다음에는 사십이 번, 다음에는 삼십칠 번, 다음에는 사십사 번과 이 번, 다음에는 일 번, 다음에는 육 번과 삼십사 번, 다음에는 삼 번, 다음에는 사십 번, 다음에는 칠 번과 십구 번, 다음에는 십삼 번, 다음에는 칠 번, 다음에는 사십오 번, 다음에는 이십육 번과 사십사 번, 다음에는 이십 번, 다음에는 삼십이 번과 삼십삼 번과 삼십팔 번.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오백이십팔 회의 번호 오 번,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십 번입니다. 여기서 장기 미출 번호는 오 번, 육십이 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십칠 번은 십사 주간 미출된 번호이고요. 이십오 번은 이십팔 주간 미출된 번호입니다. 이번에 자, 장기 미출 번호에서 한 수가 나올런지 아니면은 나머지 번호에서 번호는 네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수 이상 출연하는 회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회차가 많기 때문에 오 회차씩만 끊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회기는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 한 수씩 출연하고 있죠. 백이십팔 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씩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천백사 회의 번호와 구백팔십칠 회의 번호입니다. 두 번째 회기는 백팔십구 회기와 삼백육십이 회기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팔십구 회기는 세수, 두수, 두수, 세수, 한수 이렇게 출연하고 있죠. 삼백육십이 회기는 두수, 한수, 두수, 두수, 두 수씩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구백이십육 회의 번호와 칠백오십삼 회의 번호입니다. 세 번째 회기는 삼백구십오 회기와 사백십삼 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백구십오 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세 수, 한 수 이렇게 출연하고 있죠. 사백십삼 회기는 한 수, 세 수, 한 수, 세 수, 네 수 이렇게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칠백이십 회의 번호와 칠백이 회의 번호입니다. 네 번째 회기는 사백십육 회기와 오백사십이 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백십육 회기는 두 수, 두 수, 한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죠. 오백사십이 회기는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육백구십구 회의 번호와 오백칠십삼 회의 번호입니다. 다섯 번째 회기는 오백오십일 회기와 육백사십팔 회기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봅니다. 오백오십일 회기는 한 수, 두 수, 두 수, 세 수, 세 수 이렇게 출현하고 있죠. 육백사십팔 회기는 세 수, 한 수, 두 수, 세 수, 두 수씩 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백십오 회에 나올 번호는 오백육십사 회의 번호와 사백육십칠 회의 번호입니다. 열 개의 회차를 모두 모아보면 이와 같습니다. 이 회차들 중에서 한 회차에 한두 수씩만 남기고 중복수들은 모두 제거하고 한두 수씩만 남기고 선택하시면은 이와 같이 한두 수씩 한 수나 선택되도록 잘 선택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첫 번째 패턴은 이 구 끝수와 삼 구 끝수를 더하는 패턴이죠. 두 번째 패턴은 일 구 끝수와 삼 구 끝수를 더할 차례입니다. 더하니까 구 끝이죠. 여기는 육과 구를 더하니까 십오, 그래서 오 끝이 되겠습니다. 출현 빈도가 높은 끝수입니다. 여기서는 일 구 끝수와 오 구 끝수를 더하는 패턴이고요. 여기는 이 구 끝수와 사 구 끝수를 더할 차례입니다. 이 구 끝수 육과 사 구 끝수 이를 더하니까 팔 끝이 되겠죠. 여기는 일 구 끝수 영과 오 구 끝수 삼을 더하니까 삼 끝이 되겠습니다. 제외 빈도가 높은 끝수에서는 저번 주에 이어온 것이고, 출현 빈도가 높은 끝수에서도 첫 번째 패턴은 저번 주에 이은 패턴이고 두 번째 패턴은 새로운 패턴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패턴이 바뀐다고 그러는데 빈도가 너무 많거나 빈도가 맞지 않으면 다른 패턴으로 바꿉니다. 여기서 보면은 열 개 중에 출연 한 개 일곱 번, 출연하지 않은 게 세 번이죠. 칠 대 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 개 중에 칠 대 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열 개 중에 출연한 게 삼이고 출연하지 않은 게 일곱 개죠. 여기는 이 대 팔이고요. 이런 식으로 빈도가 높은 끝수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패턴이 있으면 그것을 계속 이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빈도가 높은 패턴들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시다가 패턴이 바뀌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는 패턴이라면 계속해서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